깜짝 놀랐어요. 김정은이 돼지라 하다니. 그래가지고 나는 막 국정원에서 이랬어요. 최고 사령관 동지를 욕보이지 마세요! 막 이러면서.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공일 특수작전부대에서 복무하다가 탈북연 탈북병사 노철민입니다.
Yes.
반갑습니다. 어, 일단은 국정원 갈 때는 눈을 안 가려요. 탈북한 장소만 벗어나면은 이제 눈 가리개 벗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뭐라 가지? 구경시키면 안정시키는 거죠. 그게 뭐 감옥 가는 것도 아니고 뭐 항시적으로 눈 가리고서는 거기 국정원까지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약간 도시 속에 들어올 때는 눈을 푸는 거죠. 처음에 딱 들어올 때 이제 뭐 국정원 조사하는 쌤들이 <laughs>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김정은이는 살이 쪘는데 북한 사람들은 백가죽이 허리에 붙어가지고서 그냥 등가죽 허리에 붙어가지고 그냥 다니는데 김정은이 엄청 돼지처럼 살쪘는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느냐. 거기에 대해서 물어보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김정은이 돼지라 하다니. <laughs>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북한은 세 살 때부터 사상교육을 시킵니다. 사상교육을 엄격하게 시키다 보니까 그냥 여기로 말하면 어린이집이죠. 네, 거기 들어갈 때부터 그냥 연구실이라는 게 있어요. 김일성, 김정일 연구실. 김정숙 여사라고 아실지 모르겠지만 김정일 엄마이며 김일성의 그러니까 와이프 와이프 되는 여잔데 그것까지 이제 다 배워야 되는 거예요. 교과서까지 다 있는 거예요. 이제 김정숙 뭐 여사 뭐, 뭐, 뭐 교과서 뭐 다 있고 뭐 그걸 외우지 못하고 그냥 하면 똥매 맞는 거죠. <laughs> 두들겨 맞습니다. 그 정도로 엄격히 사상교육을 받으면서 자랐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세뇌당했냐고. 군대 나와서도 그거 하나로 버티며 살았는데 김정은이가 싫었고 정권이 싫어서 넘어온 게 아니라 그 당시에는 막 군부대 내 비리 행위 그런 게 막 싫고 폭행 그런 게 싫어가지고 넘어온 거밖에 없었으니까 김정은이 막 욕하고 하니까 이제 막 나로서도 막 어리벙벙해가지고 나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남한에서는 김일성이 김정일을 위인으로 생각한다. 네, 그렇게 생각했고 그렇게 배웠어요. 그래가지고 나는 막 국정원에서 이랬어요. 최고 사령관 동지를 욕보이지 마세요! 막 이러면서 내 앞에서는 전 친구 쓰라고, 나는 단지 그냥 거기에 싫어서 왔고 뇌물 행위와 폭행이 싫어서 왔지 그게 김정은 동지가 싫어서 온 거 아닙니다! 막 이러면서.
국정원 요원들의 반응은?
나 같은 사람이 한두 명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남한에 넘어왔을 때 약간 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조금 있는가 봐요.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넘어왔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해요. 그 조사하는 사람들도 막 내 앞에서는 최고위원장이 <laughs> 김정은이라고 아마 말 못했던 것 같아요, 한동안은. 그러다가 이제 도서관이라는 걸 소개해주면서 학습하게끔 했는데 그 책을 보면서도 그 김정일에 대한 책, 김정일의 기쁨조 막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못 믿었어요, 저도. 이런 게 있다고? 그 다음에 그 김정일이도 뭐 와이프가 뭐 몇 명 있고 뭐 첩이 몇 명 있고 뭐 다 나오는 거예요, 그 책에. 처음에는 진짜 이런 엉터리라고 막 믿지 못했어요. 이건 다 엉터리라고. 근데 나도 거기서 한동안 한 달 반인가? 독방 쓰면서 이제 완전히 진짜 엄격한 조사를 받았어요. 근데 그렇게 안 하면은 안 되잖아요. 그냥 훌 넘어와가지고서는 뭐 간첩일 수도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엄격하게 조사 받았던 것 같아요. 그게 식단약은 거기서 엄격해요. 건강식, 건강식으로 딱 나오는데 와, 삼계탕도 그 건강식이잖아요. 그리고 뭐 두루두루 건강식 엄청나게 나와요. 그리고 막 이제 약초 뭐 그런 것들도 또 이제 보약같이 만들어가지고 나오는 것도 있었고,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음식, 먹고 싶다는 음식 다 해줬던 것 같아요. 그 처음에 딱 넘어왔을 때 삼계탕에 인삼 딱 넣어가지고, 이야, 우리 쪽에서 인삼은 진짜 <laughs> 꿈도 못 꿀 정도로 그게 귀하거든요. 가격도 엄청 비싸요. 일반 사람들은 좀 먹기가 약간 힘들죠. 네, 먹긴 하는데 생기면은 생계를 위해서도 팔아야 하는 거죠. 근데 거기서 인삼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참 희귀했던 것 같고, 그리고 국정 딱 도착했을 때 진짜 배고픈 마음에 딱 뚜껑 딱 열었어요. 그 식을까봐 뚜껑을 다 닫아놔요. 앞에 거만 이제 뚜껑을 딱 열고 그냥 먹은 거예요.
그것만요?
네. 근데 앞에 또 열으니까 김치가 있는 거예요. 김치에다 그냥 밥만 정신없이 먹고, 아, 배부르다. 군대 있을 때도 솔직히 위가 줄어가지고 먹고 싶 욕심만 <laughs> 있을 뿐이지 그게 아무리 먹어도 진짜 배부를 것 같지 않던 게 먹고 나니까 진짜 배부르더라고요. 다 열어보니까 이제 반찬도 엄청 많고 이제 거기에 후식으로 나오는 거 그런 것도 있고 뭐 엄청 많은 거예요. 처음에 그냥 열었을 때도 놀랐는데 <laughs> 국도 고깃국에 막 진짜 막 엄청 맛있어가지고 다 먹고 나니까 아, 이거부터 먹었을까 하는 생각에 <laughs> 약간 후회가 들었던 것 같고, 물론 있죠. 그 당시 내가 넘어왔을 때 약간 비실비실해가지고 아팠으니까 병원을 좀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병원 가서도 조사하고, 또 군대 때 끊지 못했던 담배 때문에 또 고생도 많이 했어요. 학교 때는 담배 절대로 안 폈습니다. 군대 나와서 신병 받고서도 담배 안 폈다가 민경이 나와서 엄격하게 피웠던 것 같아요. 특수부대 했을 때 훈련 끝났을 때 그 다음부터 약간 너무 힘들어가지고 조금씩 폈던 것 같고, 근데 북한은 밥보다 담배가 더 많이 공급됩니다. 김정은 자체가 담배 찌거리 새끼라 군인들한테 담배 하나만 떨구지 말고 공급해주라는 그런 방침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담배 하나만은 진짜 떨구지 않고 폈던 것 같아요. 처음에 국정 도착했을 때 이제 서울 구경 시켜주더라고요. 서울 구경 시켜주는데 독방에서 계속 거기서 생활하면서 있다 보니까 약간 우울증이 걸릴까봐 그런 것도 많이 시켜주고 나가서 소고기도 사주고 막 하더라고요. 아, 소고기 먹고 싶네. <laughs> 거리 구경 시키는데 처음에 이제 딱 놀랐던 게 여기서는 염색을 하잖아요. 북한은 염색을 못해요. 염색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방침에 따라서 염색하면은 머리를 그냥 밀어야 돼요. <laughs> 그리고 남자는 귀걸이 같은 건 생각도 못하고 걸리면 그냥 벌금. 근데 아, 여기 사람들은 다 머리에 그냥 염색하고 막 귀걸이 남자까지 총총총총하게 그냥 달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는 야, 여기 사람들은 대부분 다 아이나꾼가? 아, 이제는 남한도 한민족이 아닌가 보다 <laughs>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야, 여기 사람들도 이제는 조선의 문화를 다 잃어가는구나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laughs> 오히려 내가 잘못된 생각이었던 거죠. 오늘은 이렇게 국정원에 대해서 얘기해봤고요. 국정원에서 또 좋은 점도 많고, 솔직히 국정원이랑 하나를 쓸 때는 뭐 나가면 열심히 살아보겠다 그 일념 하나로 진짜 여기까지 왔는데 솔직히 뒤돌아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아직도 내가 정착하기에는 너무 멀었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제 정착 과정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많은 응원 그리고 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